수과원이 수산물 소비 촉진을 위한 수산식품 품평회를 개최했습니다. 수과원 우동식 원장이 적조 발생 해역에서 현장을 직접 점검했습니다. 수과원이 김황백화 현상 대응 어장 수용료 산정 결과 현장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해피셜 뉴스 이수민입니다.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요즘 명절에는요, 이 대규모 가족 모임 대신 여행이나 소규모 홈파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 백화점의 추석 선물 매출을 분석한 결과 이 수산물의 경우 굽기 편한 새우와 랍스터의 매출 신장률이 무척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 전통적으로 명절 수산 선물하면 단연 굴비였는데 말이죠. 이 한우도 찐갈비가 아닌 구이용 비중이 훨씬 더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 캠핑이나 홈파티용의 식품을 선호하기 때문인데요. 이 추석 선물 변화만 봐도 점점 더 전통적인 명절 분위기는 사라지는구나 하는 마음이 들어서 조금 아쉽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 명절이란 이유만으로 기분이 좋아지는 건 늘 변함이 없는 것 같죠? 자, 그럼 추석 직후에 만나는 해피셜 뉴스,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보시죠. 첫 번째 뉴스입니다. 수과원이 개최한 피조개, 참돔, 조피볼락을 활용한 요리 전시와 간편식 수산식품 시식 품평의 소식인데요. 행사에서는 수과원이 그간 이 수산물 소비 촉진을 위해 개발한 비린내 제거 및 신선도 유지 기술을 소개하고 개발한 수산물 요리법이 담긴 요리책과 간편식으로 상품화한 연구 현황을 소개했습니다. 이 요리책의 경우 피조개, 가리비, 바지락을 가정에서 즐길 수 있는 요리법을 담고 있는데요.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비대면 소비가 활성화되고 주로 생물 형태로 껍데기채 유통되는 조개류 소비가 줄어 관련 수산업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죠. 이들 조개류의 소비 활성화를 돕고자 발간한 요리책입니다. 온라인 책자는 수과원 누리집에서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이 요리법 참고하셔서 건강하고 맛있는 조개 요리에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밀키트 전문업체와 협력하여 책자에 수록된 요리법 중 하나인 피조개 골동면을 출시했는데요. 온라인으로 구매하셔서 이 또한 간편하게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수과원 우동식 원장이 전남 여수와 고흥의 적조주의보 발령 해역으로 달려갔습니다.
왜일까요? 이 선방예찰을 실시하고 향후 적조 확산에 대비하여 현장을 직접 점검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이 적조생물 코클로디니움이 출현함에 따라 전남 해역엔 지난 8월 26일 적조주의보가 발령됐고요. 30일부터는 적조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이 수과원은 주의보 발령과 동시에 적조 종합상황실을 가동하고 발생 정보를 온라인을 통해 매일 제공하고 있고요. 관계기관과 합동 방제 체제를 구축하여 피해 최소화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이 현장 점검에 나선 우동식 원장은 적조가 확산 추세이고 지난 30여 년간 우리 어업인들을 괴롭혀온 코클로디니움 적조인 만큼 꼼꼼하게 현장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정보를 제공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우리 어업인들의 주의와 적극적인 대응을 당부했습니다. 자, 마지막 뉴스 확인해 보시죠. 이 수과원이 충남 서천군의 비임만 김양식 해역을 대상으로 김황백화 현상 대응 어장 수용력 산정 결과 현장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어장 수용력이란 어장 생태계에 나쁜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상품 가치가 있는 양식 생물을 최대로 생산할 수 있는 적정 시설량을 의미하는데요. 또한 이 김황백화 현상은 이 양식 해역에 존재하는 비료 성분인 질소 영양염의 농도가 김 성장에 필요한 양보다 부족해서 일어나는 현상인데요. 이번 어장 수용력 산정 결과 이 비임만 양식장은 현재 시설량 규모에서 30% 정도 줄이면 이 황백화 현상이 나타나지 않으며 추가적으로 10% 정도 더 줄일 때 고품질의 양식김이 생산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앞으로도 수과원은 양식해역의 수용력 산정 연구를 지속적으로 추진해 건강한 어장 생태계가 유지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친환경의 안전하고 깨끗한 수산물, 이에 대한 소비자의 요구가 커지면서 항생제 사용 없이 건강한 수산물을 많이 생산하는 것이 양식산업 발전의 핵심이 되었는데요. 미생물 연구에서 그 답을 찾고 있는 김동균 연구사, 그를 만나러 생명공학과 연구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립수산과학원 생명공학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동균 연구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국립수산과학원 생명공학과에서는 수산업의 지속 가능한 미래 발전을 위해서 수산생명자원을 활용한 생명공학 기술이 접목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수산생명자원의 확보, 분석, 보존, 관리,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산생명자원의 유전체 연구, 세 번째로는 수산생명자원을 활용한 바이오 기능성 소재 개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생명공학 신기술 개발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수산생명자원을 활용한 바이오 기능성 소재 개발과 미래 신기술 개발 기술에 대한 연구를 두 가지 분야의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수산 미생물을 활용한 피부 기능 개선용 화장품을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유해 미생물을 죽일 수 있는 항균 펩타이드와 같은 항균 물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돌돔 항균 펩타이드를 이용한 항암 후보 물질을 개발하는 연구를 수행을 하였고요. 신기술 개발을 위해서 넙치의 장내 미생물에 주목을 하여서 마이크로바이옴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입사 초기에는 미생물에 대한 유전체나 특성을 분석하는 실험적인 연구를 주로 하였는데요. 입사를 하고 나서 보니 주변의 선배님들이 연구 결과를 어떻게 활용을 해서 국민이나 어민들에게 어떻게 도움이 될까 그런 고민을 하는 모습에 제가 많이 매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미생물을 활용을 해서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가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고요. 그 결과 최근에는 다른 유해 미생물을 죽일 수 있는 항균 물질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펩타이드를 이용해서 대장암을 억제할 수 있는 항암 후보 물질을 개발하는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장내 미생물에 대한 중요성을 저희가 이제 집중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장내 미생물 마이크로바이옴 연구를 수행하고 있어서 넙치 장내 미생물 개선을 통해서 건강하고 튼튼한 넙치를 많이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미생물 전공자다 보니까 미생물 말고는 연구를 할 수 있는 기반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전부터 목적이 되는 게 이제 넙치의 생산성 증가에 대한 연구였고요. 넙치를 가지고 이제 실험을 하는 동물 실험을 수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넙치에 대한 지식도 없었고 사육한 경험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넙치를 가지고 실험을 하다 보니까 넙치를 키우기 위해서는 현장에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시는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사육을 위한 수온이라든지 공기 공급, 먹이 공급, 그다음 성장 단계별 생활사라든지 이런 것을 제가 몰랐기 때문에 넙치를 죽이기도 했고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넙치의 중요성과 그 가치를 알 수 있게 된 계기가 되었고요. 한시라도 빨리 이러한 넙치의 생산성 증대를 위한 친환경 기술을 개발하는 연구를 계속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구라는 것이 먼저 가설을 세우고 그런 가설을 검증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연구를 하면서 제가 처음에 세웠던 가설과 그 가설을 검증하는 결과를 얻었을 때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구 결과를 취합을 하여서 논문을 쓰거나 특허 기술을 등록받았을 때 큰 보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논문과 연구 결과를 통한 특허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화장품과 그리고 사료 첨가제와 같은 제품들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제품이 시중에 판매되고 있을 때 연구자로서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수산 양식 산업의 중요성과 미래 발전 가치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많은 분들이 그 가치를 아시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양식 수산물 생산을 위한 항생제와 같은 화학 제제가 사용 규제가 강화되었고 사용 금지가 되었습니다.
또한 소비자들조차도 항생제와 같은 화학제제가 사용되지 않은 안전하고 건강한 수산물을 구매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양식 생물의 생산과 소비에 대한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항생제와 같은 화학제제를 쓰지 않고 미생물을 이용하여서 친환경 그리고 건강한 넙치를 생산하는 기술을 개발하고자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기술을 이용하여서 넙치의 장내에는 어떠한 미생물이 있고 이러한 미생물이 어떠한 기능을 하고 이러한 미생물들이 넙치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장내 미생물 개선을 통해서 튼튼하고 안전한 넙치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기술을 계속 연구를 하여서 추후에는 넙치 이외에 다른 양식 생물종으로 그 활용 범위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번 주 우리나라 근해 표면 수온은 대화퇴 22에서 24도, 울릉도 독도 23에서 25도, 대마도 25에서 26도, 제주도 25에서 26도, 이어도 26에서 27도, 가거초 24에서 25도, 어청도 23에서 25도 및 백령도 22에서 23도 내외로 예상됩니다. 금주 연안 표면 수온은 동해 연안역에서 22에서 24도, 남해 연안역에서 23.5에서 24도, 서해 연안역에서 24에서 24.5도 내외로 예상됩니다. 대형 선망어업은 서해 중부 근해 해역 및 제주도 주변 해역에서 고등어, 망치고등어 등을 대상으로 어장 형성 전망됩니다. 멸치어업은 남해 중부 해역에 가입하는 멸치어군 대상으로 조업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저인망어업은 제주도 거문도 간 해역 및 서해 중부 근해 해역에서 살오징어, 고등어 등을 대상으로 조업 전망되며 동해구 외끄리 중형 저인망어업은 강원에서 경북 연안까지 동해안 전역에 걸쳐 기름가자미, 도루묵, 청어 등을 대상으로 조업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근해 안강망어업은 서해 연안 해역 및 남해 중서부 해역에서 갈치, 병어류 등을 대상으로 조업 전망되며 오징어 채낚기 어업은 동해 연근해의 수온이 상승함에 따라 살오징어 어군이 북상하여 어군 밀도는 낮게 형성되겠으며 살오징어가 남하 회유하는 시기까지 어획량은 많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해 어항정보의 자세한 사항은 국립수산과학원 누리집 예보 속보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비대면 소비 확산으로 이 껍데기째로 사야 하는 조개류 소비가 줄었다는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이 코로나19를 거치면서 수산식품 소비 트렌드에 다양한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이 싱싱한 회 먹으러 직판장 간다! 이런 얘기하는 분 요즘엔 거의 없죠. 대신 당일 배송으로 싱싱한 수산물을 바로 식탁에 올리게 되었고요. 이 손질이 어려운 수산물을 뚝딱 조리해서 즐길 수 있는 간편식 수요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트렌드에 맞춰 수과원에서도 수산물 생산과 가공에 필요한 기술 개발을 위해 많이 많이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